네, 확률을 계산할 때 이제 그, 어, 우리가 확률을 계산할 준비가 되었는데요. 확률을 계산할 때 많이 사용하는 그 공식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독립적인 사건들의 경우에는 확률이 발생, 그 독립 사건들이 모두 일어날 그 확률은 그냥 모든 사건들의 확률을 곱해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그 두 개의 사건이 있을 때 두 사건의 어떤 그 어, 확률을 구할 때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A도 발생하고 B도 발생할 그 확률은, 이거는 우리 어떻게 계산했냐면 A 확률과 B 확률 이렇게 두 개를 곱해서 얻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첫 번째 많이 쓰이는 소위 말하는 곱셈 법칙. 곱셈 법칙이라는 용어 자체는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냥 이것을 그, 어, 우리가 잘 이해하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A와 B가 동시에 발생할 확률은 A 확률과 B 확률을 그냥 더해주면 된다. 이것을 사실은 우리 책에서는 하나만, 이 두 사건에 대해서만 나왔지만 세 개도 마찬가지입니다. A도 발생하고 B도 발생하고 C도 발생할 확률은 그냥 A 발생할 확률, B 발생할 확률, C 발생할 확률을 곱해주면 됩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뭐냐? A와 B가 서로, 동, <clears throat> 서로 독립인 경우, 그리고 A, B, C가 서로가 독립인 경우에만 이렇게 곱할 수가 있습니다. 세 개뿐만 아니라 네 개, 다섯 개, 열 개, 백 개도 다 곱해주면 됩니다. 단 독립인 경우엔 그렇습니다. 독립인 경우엔 모두 곱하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많이 쓰이는 곱셈 법칙이 되겠습니다. 어, 합집합의 경우에는 어, 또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의 사건이 있는데 두 개의 사건이 서로 상호 배반이다. 아, 이렇게 우리 그림에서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A와 B가 지금 서로 상호 배반이죠. 서로 그 겹치는 부분이 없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 우리가 단순히 예, 그 A와 B의 합집합 확률은 A 확률과 B 확률을 그냥 더해주면 됩니다. A 또는 B가 발생할 확률은 A가 발생할 확률과 B가 발생할 확률을 그냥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하나 던지는데 어, A는 어, 일이 발생할 확률이고 B는 어, 이가 발생하는 사건이라고 하면 어, A와 B가 B, A 또는 B가 발생할 확률, 이건 뭐냐면 일이나 이가 발생할 확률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두 개가 서로 겹치는 부분이 없죠. 일 아니면 일과 이는 겹치는 부분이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됩니까? A가 발생할 확률, B가 발생할 확률을 그냥 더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A가 발생할 확률은 얼마죠? 육분의 일, B가 발생할 확률 육분의 일, 그래서 삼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겹치는 부분이 없으면, 즉 상호 배반인 경우엔 그냥 더해주면 된다 하는 것이 예, 또 이제 많이 사용하는 이런 합집합 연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 어, 확률 계산의 연산에 대한 거가 두 가지가 있었죠. 하나는 곱사건에 대한 것, 또 하나는 합사건에 대한 건데, 어, 곱사건은 A와 B가 서로 독립인 경우에는 그냥 곱해주면 된다. 곱사건의 확률은. A와 B가 서로 배반인 경우에는 이 합사건의 확률은 그냥 더해주면 된다 라고 이렇게 그 알아봤고요. 그 다음엔 그, 어, 남아있는 내용이 배반이 아닌 경우에는 합사건이 어떻게 되나, 독립이 아닌 경우에는 곱사건이 어떻게 되나, 이렇게 남아 있었죠. 그래서 이것들은 어, 단순히 더하거나 곱하는 것이 아니라 약간 계산을 달리 해줘야 되죠. 그래서 요것들을 한번 우리가 다음 내용들에서 어, 정리를 했었죠. 네, 그, 어, 어, 빈칸을 채우기 위해서 서로 겹치는 부분, 부분이 있을 때, 즉 다시 얘기해서 상호 배반이 아닌 어, 일반적인 이런 상황에서는 어, 이 곱, 예, 합사건의 확률을 어떻게 구하나 하는 것이 예, 바로 이 공식이 나와 있고, 우리 뭐 잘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A와 B의 어, 합사건 확률은 A 확률과 B 확률을 더한 다음에 A와 B의 곱사건 확률을, 겹치는 부분의 확률을 한번 빼주면 된다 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 지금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 A와 B가 서로 겹치는 부분이 있을 때는 어, 이 합사건 확률을 이렇게 A를 한번 카운트하고 B를 한번 카운트한 다음에 겹치는 부분은 두 번 카운트가 됐으니까 얘를 한번 빼주면 이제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어, 우리 책에 있는 내용보다는 요 슬라이드의 요 예로 이해하면 아주 훨씬 더 좋은 그 예가 되겠습니다. 요 슬라이드를 잘, 어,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건 이제 그때 많이 했으니까 안 해도 되겠죠. 어느 백화점에서 손님의 육십 퍼센트가 이 층 매장을 방문하고 사십 퍼센트는 삼 층 매장을 방문하고 삼십 퍼센트는 이 층과 삼 층 매장을 동시에 방문한다. 이 층과 삼 층을 겹쳐서 방문하는 사람들이 삼십 퍼센트가 있잖아요. 예, 이럴 때 우리가 A와 A 또는 B를 방문할, 에, 어, 이 층 또는 삼 층 매장을 방문할 확률, 즉 A 또는 B가 될 확률은 A 확률, B 확률을 더한 다음에 A와 B가 겹치는 부분 한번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A 확률이 영 점 육, B 확률이 영 점 사, 그리고, 어, 동시에 방문하는 게 영 점 삼이니까 한번 빼주면 영 점 칠 이렇게 된다는 것이고요. 요거 우리 그림으로 한번 이렇게 봤었죠. 요 그림을 잘 이해하면 요 예를, 요 공식을 잘 이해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요 예를 중점적으로 잘, 어, 다시 한번 생각을 하면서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합사건과 곱사건에 대한 이제 그 확률 계산하는 방법들이 쭉 정리가 됐죠. 어, 합사건의 경우에는 배반인 경우에는 그냥 더해주면 되고, 배반이 아닌 경우에는 이런 일반적인 공식을 이용해서, 어, 사용하면 되겠고, 곱사건의 경우에는 독립인 경우에 그냥 곱해주면 되는데, 독립이 아닌 경우에만 이렇게 한 칸이 남아서, 아, 이걸 우리가 조건부 확률 같은 걸 이, 그 이용해서 이제 이것을 채울 준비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한 칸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가 조건부 확률을 정의했죠. 그래서 조건부 확률은 어, 우리가 흔히 이렇게 쓴다고 했죠. A와 B의 어, A given B 이렇게 그 조건부 확률인데 어, 확률 어, 사건 A의 조건부 확률 given B 보통 이렇게 표현한다고 했는데요. 어, 흔히 이렇게 확률 쓰고 A given B 이렇게 어, 쓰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 사건 A의 확률을 구하는데 단 B라고 하는 것을 정보로 나에게 주는 겁니다. B라는 것이 발생했다는 정보를 나에게 주고 그 다음에 A의 확률을 구해봐라 라고 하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런 그 조건부 확률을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했죠. 크게 이렇게 보면 첫 번째는 조건부 확률 공식을 그대로 쓰는 겁니다. 여기 조건부 확률 공식을 보면 어, 어떻게 쓰, 어, 구해지냐 하면은 이게 그 분, 어, 분수를 놓고 밑에는 사, 어, 조건으로 주어진 그 확률을 분모로 쓰고 분자에는 A와 B가 동시에 발생할 확률을 이렇게 분자로 씁니다. 이렇게 쓰면 어, 조건부 확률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확률을 구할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은 어, 우리가 B라고 하는 이 조건을 주었잖아요. 이 B라고 하는 조건을 새로운 표본 공간으로, 축소된 새로운 표본 공간으로 생각해서 다시 카운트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어, 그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기억이 잘 나죠? 우리가 조건부 확률을 알아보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그 어, 예를 한번 봤었죠. 어, 남성과 여성 총 어, 사백칠십팔 명에 대해서 엠피쓰리 카메라, 자전거 이렇게 선호하는 것들을 이제 고르게 한 다음에 이러한 그 표를 만들었죠. 이런 표를 무슨 표라고 했었죠? 이런 표를 아, 기억이 나나요? 네, 분할표, 예, contingency table, 분할표라고 했었죠. 그래서 분할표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 어, 그 확률을 한번 구해봤었는데요. 자, 처음에 이제 에, 이런 표를 가지고 다음과 같은 확률을 한번 구해봅니다. 어떤 한 사람을 뽑았을 때 이 사람이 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람일 확률은 단 조건을 줍니다. 조건이 뭐냐면, 뭐냐면 여성이라는 조건을 줍니다. 그래서 여성이었을 때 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람일 확률은, 이건 그대로 우리가 확, 조건 확률 공식을 이용해서 쓰면 예, 요 여성이 밑으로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그 어, 여성일 확률, 그 다음에 요 두 개의 곱사건 확률이 이렇게 and로 연결돼서 어, 자전거 and 여성. 그래서 여성일 확률은 얼마냐 하면은 사백칠십팔 분의 이백오십일이 되겠고요. 한 사람을 뽑았을 때 이 사람이 자전거를 좋아하는 여성, 자전거를 좋아하는 여성은 삼십 명이죠. 그래서 사백칠십팔 분의 삼십 해서 영 점 일이 이렇게 구해지게 되는데, 아, 이게 이제 확률, 어, 공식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고요. 어, 표본 공간을 축소해서 하는 방법은 더 쉽죠. 여성이었을 때 자전거를, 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람의 확률은 어, 여성이라는 말을 듣는 순간 나는 남성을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성만 생각하면 됩니다. 여성 이백오십일 명만 생각하면 되죠. 어, 여성, 여성이야? 근데 이 사람이 자전거를 좋아해? 여성 이백오십일 명 중에 자전거, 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람은 삼십 명. 그래서 이백오십일 분의 삼십. 똑같이 예, 이렇게 그 확률이 구해지게 됩니다. 네, 기억이 나죠? 이렇게 어, 두 가지 방법. 하나는 그냥 공식에 대입하는 방법, 두 번째는 표본 공간을 축, 표본 공간을 축소해서 사용하는 카운트하는 방법, 이렇게 우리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네, 한 가지 더 예를 들어보면 다음과 같이 어, 백 명의 그 고객 중에 남자, 남성 고객이 육십 명, 여성 고객이 사십 명, 어, 그 다음에 일반 전등을 산 사람이 오십 명, 패션 전등을 산 사람이 오십 명, 이런 분할표가 있을 때 한 사람을 뽑았을 때 이 사람이 일반 전등을 일반 전등을 구매한 사람일 확률은 그냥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는 백 명 중에 오십 명이니까 영 점 오 이렇게 쉽게 계산할 수가 있는데요. 어, 한 사람 뽑았을 때 이 사람이 일반 전등을 구매한 사람일 확률은 단 이 사람 보니까 남성이네, 남성이네요 라고 조건을 줍니다. 남성이었을 때 일반 전등을 산 사람일 확률은 어, 이건 뭐 공식에 넣어서 쓸 수도 있지만 다음과 같이 생각하면 되죠. 남성, 남성이라는 조건 줬으니까 우린 여성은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남성 육십 명만 생각하면 되죠. 육십 명 중에 일반 전등 몇 명입니까? 사십 명, 육십 명 중에 사십 명, 육분의 사, 삼분의 이, 그죠? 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표본공간을 축소해서 구하는 또 한 가지 예를 한번 봤습니다. 네, 이제 우리가 이제 마지막 한 칸을 채울 준비가 됐습니다. 아, 이 마지막 한 칸은 조건부 확률의 공식을 이용하면 쉽게 예, 우리가 채울 수가 있습니다. 조건부 확률 공식에 보면 A given B의 확률은 어, B 확률분의 A와 B의 intersection 확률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걸 이용하면 왼쪽에 지금 첫 번째 요 공식을 이용하는 겁니다. 요걸, 이, 요걸 보면 어, 위에 분자로 되어 있는 A와 B의 곱사건 확률로 그 전개를 하면 어, 밑에 분모가 이렇게 어, 옆으로 가서 어, 곱해지게 되죠. 그래서 A와 B의 곱사건 확률은 B 확률 곱하기 A given B 이렇게 되고요. 어, 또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어와서 요 공식을 이용해서 보면요. 여기에 B given A 확률은 A가 밑으로 지금 가 있고 위에 A and B 확률 이렇게 어, 분명히 분명히 맞는 조건부 확률 공식이죠. 여기에서 A와 B의 and 어, A와 B의 곱사건 확률로 어, 전개를 하면, 얘를 중심으로 전개를 하면 어, 요 A 확률이 요 왼쪽으로 또 가서 곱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A 확률 곱하기 B given A. 그래서 이 두 개의 어, 저 공식, 첫 번째 공식, 왼쪽에 있는 공식과 오른쪽에 있는 공식은 두 개가 다 동일한 겁니다. 똑같은 것이기 때문에 어떤 것으로 이해를, 어, 기억을 해도 상관은 없는데, 우리가 흔히 이제 A and B의 확률이라고 A를 먼저 나왔으니까 A를 먼저 써주는 게 좀 기억이 쉽겠죠. 그래서 A와 B가 동시에 발생할 곱사건 확률은 A 확률 곱하기 B given A 이렇게 이, 어, 기억을 하면 조금 더 기억이 쉽겠습니다. 우리가 그 어, 독립인 경우엔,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면 어, <coughs> A와 B의 곱사건 확률은 A 확률과 B 확률을 그냥 곱했죠. 그렇죠? 독립인 경우에. 독립인 경우에는 우리가 A와 B의 확률을 그냥 곱했는데, 독립이 아닌 일반적인 그 경우에는 이와 같이 조건부 확률을 이용해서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두, 두 개의 공식을 서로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그러면 A와 B의 곱사건 확률은 A 확률 똑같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B 확률을 곱하는 것이 아니라 B given A로 이렇게 예, 곱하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일반적인 공식은. 그래서 요것과 요거 B의 확률을 이렇게 보면, 아, 만약에 이 두 개가 동일하면, 만약에 어, 두 개가 동일하면 다시 얘기해서 B의 확률하고 어, B given A 확률이 서로가 같다 면 우리 어떻게 됩니까? 요게 지금 뭐가 되냐 하면은 그냥 B 확률이 이렇게 되겠죠. 그렇다는 얘기는 어, 독립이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렇죠? 어, 다시 얘기해서 독립인 경우라면 우리가 요렇게도 되고, 요렇게 되면 역으로, 요렇게 되면 우리가 A와 B는 서로 독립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요게 무슨 뜻인가 한번 보세요. B의 확률이라고 하는 것은 B given A 확률과 같다. 다시 얘기해서 A라는, A라는 조건을 주던 안 주던 B가 발생할 확률은 동일하다. 이럴 때 우린 뭐라고 하냐면 독립이라고 한다. 네, 요건 뒤에 가면 다시 나오니까 다시 한번 설명을 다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합사건, 곱사건의 확률 계산을 모두 마쳤죠. 그래서 칸을 모두 채웠습니다. 뭐 우리 책에서는 이렇게 정리하지 않았지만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정리하면 학생들이 좀 여러분들이 쉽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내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본 것이고요. 어, 합사건과 곱사건에 대해서 각각 배반인 경우와 배반이 아닌 경우, 배반인, 서로 배반인 경우는 그냥 더해주면 되고, 배반이 아닌 경우는 이와 같이 일반적인 공식을 써서 어, 이용하면 되고요. 곱사건의 경우에 서로 독립인 경우에는 그냥 곱해주면 되는 거고, 독립이 아닌 경우에는 이렇게 조건부 확률을 이용해서 곱해주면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어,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반적인 이런 곱셈 법칙을 우리가 이 저 흰돌, 검은돌 이렇게 그 예제로 해서 한번 알아봤었죠. 어, 흰돌이 두 개, 검은 돌이 세 개가 들어있는 총 다섯 개의 돌멩이가 들어있는 그 주머니가 있고, 여기에서 어, 두 번을 뽑습니다. 첫 번째 뽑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뽑는데 어, 비복원 추출을 합니다. 비복원이라고 하는 것은 한번 뽑고 나서 결과를 보고 집어넣지 않고 두 번째 거를 뽑는 것을 우리가 비복원 추출이라고 하죠. 이럴 때 A라는 사건은 첫 번째 흰돌을 뽑는 사건, B를 두 번째에도 흰돌을 뽑는 사건이라고 하면 A와 and B 이런 사건은 뭐냐 하면 첫 번째도 흰돌을 뽑고 두 번째도 흰돌을 뽑는 사건이죠. 이럴 때 우리 조건부 확률을 이용해서 곱셈 법칙의 그 공식을 이용해서 조건부 확률을 이용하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A and B 확률은 A가 되고, 즉 첫 번째 흰돌을 뽑고 곱하기 B 확률, 두 번째 흰돌을 뽑는데 단 첫 번째 흰돌을 뽑았을 때 두 번째 흰돌을 뽑을 확률이 되겠죠. 첫 번째 흰돌을 뽑을 확률은 얼마입니까? 오분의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흰돌을 뽑았을 때, 첫 번째 흰돌을 뽑고 난 다음에 두 번째에도 흰돌을 뽑을 확률은 사분의 일이 되겠죠. 십분의 일. 예, 이게 우리가 그 일반적인 곱셈 법칙의 이런 그 공식을 이용한 예가 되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슬라이드에서 방금 전 그 전전 슬라이드였죠. 거기에서 이제 독립과 종속에 대한, 그러니까 일반적인 조건부 확률 공식과 독립인 경우의 공식을 서로 비교를 한 적이 있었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 오른쪽, 오른쪽에 있는 두 개의 공, 공식을 한번 보시면 이 두 개의 공식이 A and B 공식, A and B, A와 B가 동시에 발생할 확률은 B 확률 곱하기 A given B 또는 어, A 확률 곱하기 B given A 이렇게 된다는 것이 일반적인 그, 어, 공식이었고 이렇게 우리가 채웠었죠. 그 밑에 있는 것은 이게 빨간 네모칸으로 되어 있는 것은 독립인 경우에 예, 독립인 경우의 공식입니다. A와 B가 독립인 경우에는 A and B 확률은 그냥 두 개의 확률을 곱해주면 된다 하는 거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요, 요걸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어, 위에 있는 것과 맨 위에 있는 것과 그 다음에 어, 밑에 있는 어, 독립인 경우에 그 공식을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어, 뭐가 다른가요? 어, 여기 B, B는 지금 두 개가 같고요. 그쵸? B 같고 A, 요게 다르네요. 그쵸? 요것과 요것이 예, 다르네요. 그렇다는 얘기는 A 확률과 어, A given B 확률 이 두 개가 만약에 같다면 이 두 개가 이게 두 개가 같다면 독립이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쵸? 네. 자, 이번엔 두 번째 것과 세 번째 것을 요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것과 독립인 경우에 그 공식을 비교해 보면 뭐, 뭐 다른 게 뭔가요? A, A 요건 두 개는 서로 같고요. B given A와 B, 와, 요게 지금 다르네요. 그쵸? 이 얘기는 뭐냐면 B 확률하고 만약에 B given A 확률이 서로 같다면 그렇다면 독립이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렇죠? 예, 이걸 정리를 하면 왼쪽에 있는 것처럼 왼쪽에 있는 식처럼 정리를 할 수가 어, 있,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A와 A라는 A 확률이 A given B와 같, 같거나 또는 B 확률이 B given A와 같거나 또는 A and B 확률이 그냥 A와 B의 곱사건 확률과 같거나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만 성립을 한다면 우리는 어, 이 두 개의 사건은 독립이다라고 이렇게 어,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사건, 이 세 가지의 공식, 이 세 가지 공식은 사실은 어, 동일한 내용입니다. 동일한 내용을 지금 달리 표현을 했을 뿐이고요. 공식을 쭉 써보면 이 세 가지는 다 같은 내용이 됩니다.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그냥 체크해서 어, 우리가 만약에 같다고 하면은 어, 독립이다라고 결론을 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첫 번째 공식의 의미를 보면 뭡니까? A 확률을 구할 때 A의 확률은 A given B의 확률과 같다. B라는 정보를 주나 안 주나 똑같다는 얘기죠. 예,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A라는 정보를 주나 안 주나 똑같이 확률이 똑같다는 얘기는 어, 아무런 그 사건 발생이 아무런 정보가 안 된다. 즉 어, 서로 독립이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계속 설명을 이 독립과 종속에 대한 설명을 우리가 수업 시간에도 했었고 지금 복습에도 계속 했는데 어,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계속 좀 설명을 어, 좀 많이 했습니다. 이제 좀, 좀 정리가 되고 좀 이해가 좀 잘 됐겠죠?
예를 들어서 이전에 그 분할표에서 어, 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람일 확률은 조건 여성이라는 조건을 주었습니다. 그럼 어, 여성이니까 남성은 생각할 필요 없고 여성 이백오십일 명 중에 자전거 좋아하는 사람 삼십 명, 그래서 이백오십일 분의 삼십 해서 영 점 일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요. 그냥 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람일 확률은 그러면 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구십 명이니까요. 어, 사백칠십팔 분의 구십 해주면 영 점 일팔팔. 이 두 개가 서로 다르죠. 다시 얘기해서 여성이라는 조건을 주면 확률이 달라집니다. 그냥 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람일 확률은 그럼 영 점 일팔팔인데 어, 여성이라는 조건을 주면 영 점 일이로 해서 조금 줄어들죠. 어, 좀 줄어듭니다. 영 점 일팔팔에서 영 점 일이로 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자전거와 여성은 서로 독립이 아니다. 영향을 준다. 이렇게 어, 결론을 내릴 수 있다는 것이죠. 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예를 들어보면 우리 그, 어, 분할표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 분할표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일반 전등인 경-, 경우와 일반 전등인 사건과 남성인 사건이 서로 독립인가 이런 거를 보려면, 어, 이 분할표를 가지고 확률 계산을 해서 이렇게 해, 할 수도 있지만, 어, 모든 확률을 다 계산해 놓은 이렇게 오른쪽에 주어진 것과 같은 이런, 어, 확률이 모두 계산된 분할표. 그래서, 어, 우리 한번 다시 한번 그 복습해 볼까요? 오른쪽에 있는 요런 확률, 밑에 있는 요런 확률들은 뭐라고, 무슨 확률이라고 했죠? 주변 쪽에 있는 거니까 주변 확률. 가운데에 있는 요 확률들은 뭐라고 얘기했었죠? 네, 결합 확률 이렇게 얘기했었죠. 네, 그래서 이렇게 확률표가 주어지면 조금 더 쉽게 독립과 종속 여부를 살펴볼 수가 있다고 했죠. 예를 들어서 일반 전등과 남성인 사건이 독립인가 하는 거는 뭐 어떻게, 어떻게 살펴보면 되, 되나요? 남성일 확률 영 점 육, 일반 전등일 확률 영 점 오를 서로 곱하죠. 곱한 것이 영 점 사와 같은가를 보면 됩니다. 그렇죠? 이 결합 확률과 같은가. 영 점, 영 점 오, 영 점 육 곱해주면 영 점 삼이 되죠. 이건 영 점 사와 다릅니다. 그래서 서로 독립이 아닙니다. 이렇게 사건의 독립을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요 사건이 그, 어, 포함되어 있는 이 변수로도 우리가 확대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어, 성별이라고 하는 변수와 상품이라고 하는 변수는 서로 독립이 아니다라고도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잘 정리가 되셨, 되셨죠, 이제?
마지막으로 독립이라는 말과 배반이라는 말을 우리가 서로 구분하면서 어, 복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배반이라고 하는 것은 사건 A와 사건 B가 겹치는 부분이 없다. 아, 이것이 이제 상호 배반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독립이라고 하는 것은 사건 A와 사건 B가 서로 정보를 주지 않는다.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는 서로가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서로가 성격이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이제 그 용어가 처음 확률을, 확률 통계를 배우는 학생들은 조금 헷갈리죠. 독립, 종속, 배반 뭐 이런 것들이 좀 헷갈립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서로 배반이다 라고 하는 것은 겹치는 부분이 없다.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있을 때는 우리는 상호 배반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요. 독립이란 얘기는 서로가 서로에게 정보를 주지 않는다. 이게 이제 독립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서로 상호 배반인 경우엔 우리가 어, 어, A와 B가 서로 상호 배반이다. 이럴, 이럴 경우에는 어, 이런 건 알 수가 있습니다. A와 B가 서로 사, 상호 배반이다. 근데 A가 발생했다 라는 얘기는 어, A가 발생했어? 그러면 B는 겹치는 부분이 없으니까 발생을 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아, 그래서 상호 배반인 경우에는 어, 우리가 독립이 될 수가 없겠죠. 서로 종속인 경우가 됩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그 이런 겹치는 부분이 있는 이런 어, 상황이 됐을 때 이것이 독립인지 종속인지 여부는 계산을 해봐야만 합니다. 그냥 그림을 봐서는 알 수가 없고요. 어, 계산을 해봐야 이것이 독립인지 종속인지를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해서 우리가 한 사십 분에 걸쳐서 사십삼 분, 사십사 분이 돼가고 있습니다. 사십, 한 사 분에 걸쳐서 어, 칠 장을 한번 쭉 정리를 해보고 복습을 해봤습니다. 아, 좀 이해가 됩니까? 예, 잘 이해가 안 되면 다시 한번 반복해서 이, 어, 슬라이드, 어, 요 영상을 한번 보면서 복습을 하시기, 예, 바랍니다. 네, 장시간 수고 많았습니다.